네, 오늘 구월 이십칠일입니다. 화요일입니다. 새벽예배 나와주신 우리 성도님들을 환영합니다. 아, 오늘 우리 공동기도 제목으로 먼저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홍석화 집사의 암을 치료해 주십시오. 배옥진 집사의 뇌졸중을 치료해 주십시오. 언어가 회복되고 오른쪽 팔다리에 힘이 생겨나도록 해 주십시오. 곽안나 집사를 치료해 주십시오. 권하자 집사가 다시 걷도록 해 주십시오. 이승학 성도의 뇌종양 치료가 잘 되게 해 주십시오. 권현민 형제를 치료해 주십시오. 김에브라임 형제가 신장이식을 속히 받도록 해 주십시오. 김시희 집사의 뇌종양 치료가 잘 되게 해 주십시오. 김수진 집사의 항암 치료가 잘 되게 해 주십시오. 우한 폐렴으로부터 우리를 지켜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은 창세기 이십팔 장 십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아, 하나님을 만난 야곱입니다. 하나님을 만난 야곱. 그래서 야곱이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기로 그 결정하는 이유가 오늘 말씀이 오늘 본문 가운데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자, 아버지의 복을 받은 이 야곱이 어떤 처지가 되냐 하면 도망자가 됩니다. 그래서 집에 있지 못하고 집에서 하란으로, 밧단 아람으로 도망을 가야 됩니다. 브엘세바까지 도망을 가게 되었습니다. 얼마나 외로울까요? 얼마나 힘들까요? 그러다가 도망을 가다가 해가 져서 한 곳에 유숙해서 돌로 베개를 삼고 잠을 잡니다. 돌베개 자, 돌베개 베고서 잤다는 그런 찬송가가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 야곱의 처지가 얼마나 외롭고 힘들고 어려울까요? 자, 그런데 이때 하나님께서 야곱을 찾아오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너무나 놀라운 분입니다. 여러분, 사람이 하나님을 찾아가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사람을 찾아오신다고 수도 없이 말씀드렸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찾아가셨죠. 하나님이 이삭을 찾아가십니다. 또 하나님께서 야곱을 찾아와 주십니다. 그렇게 돌베개하고 자고 있을 때 아무도 없는 그 광야에 하나님께서 찾아오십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찾아오셨습니다. 꿈에 사닥다리가 자기가 있는 그 땅에서부터 하늘 꼭대기까지 사닥다리가 연락이, 연결이 되는데 거기에 하나님의 사자들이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을 보여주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뭘까요? 하나님께서는 사람에게 딱 맞게 나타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그것을 보여주십니다. 사닥다리가 하늘부터 땅까지 연결이 되어져 있고 하늘과 땅이 사다리로 연결이 되어져 있고 거기에 하나님의 사자들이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입니다. 이게 뭡니까? 예, 세상은 하나님이 주인이시라는 것을 보여주는 겁니다.
하나님이 주인이시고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대로 세상이 움직여가는 것입니다. 사람의 지혜나 사람의 술수로 사람이 살아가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세상의 주인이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세상이 움직여간다는 것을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것입니다. 자, 거기다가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 위에 서서 하나님께서 쓰신 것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말씀하십니다. 나는 여호와라. 너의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시고 너의 아버지 이삭의 하나님이시다. 네가 누워있는 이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줄 거다. 너의 자손이 땅의 티끌같이 많아질 것이고 땅의 모든 족속이 너와 네 자식으로 인하여 자손으로 인하여 복을 받게 될 것이며 내가 너와 함께 있어서 너를 지키고 너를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하겠다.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나는 너를 떠나지 않겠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세요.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야곱을 선택하셨어요. 그가 태중에 있을 때 그를 선택하세요. 그리고 그가 잘한 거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에게 복을 주시며 약속을 하십니다. 언약을 맺으십니다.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내가 이 땅을 너에게 주겠다. 너의 자손이 많게 하겠다. 하나님께서 정말 복을 많이 주십니다. 여러분, 이것이 야곱이 만난 하나님입니다. 저는 우리 하나님은 지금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부르실 때 이런 약속과 이런 축복 가운데 우리를 부르신다고 저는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냥 부르신 게 아니고 아무 쓸모없는데 그냥 아무 소식도 없이 우리를 부르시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야곱을 선택하시고 그를 부르시듯이 그에게 축복을 약속하시듯이 하나님께서 동일하게 저와 여러분에게 복과 은혜를 약속하신다고 저는 믿습니다. 이 하나님을 만난 다음에 야곱이 뭐라 그럽니까? 야곱이 이렇게 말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여기 계신데 내가 알지 못했다. 하나님이 세상의 주인이라는 걸 내가 알지 못했습니다. 그러면서 여기는 하나님의 집이고 여기는 하늘의 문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께서 여기 계신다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베개 삼았던 그 돌, 그 돌을 기둥 삼아서 거기를, 거기에 기름을 붓고 베델이라고 부르는 겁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면서요, 야곱이 하나님 앞에 서원을 합니다. 이렇게 서원을 합니다. 만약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계셔서 나를 지켜주시고 먹을 떡과 입을 옷을 주시며 평안히 아버지 집으로 돌아오게 하신다면, 이게 무슨 말이죠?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지금까지 야곱은 자기 지혜와 자기 꾀를 가지고 살았습니다.
자기 꾀를 가지고 살았어요. 오직 하면 태어날 때 그 형의 발목을 잡고 태어났을까요? 그러니까 이 야곱은 이 태생 자체가 굉장히 자기 지혜를 믿는 사람입니다. 자기 열심을 믿는 사람입니다. 근데 이 야곱이 뭐라 그럽니까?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계셔 주셔서 나를 지켜주시고 나에게 먹을 것과 입을 옷을 주시고 나를 이 아버지 집으로 돌아오게 해주신다면, 무슨 말이죠? 내가 이제 하나님 의지하고 살겠다는 겁니다. 자기 지혜로 살지 않고 자기 수단으로 살지 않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살겠다고 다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실제로 야곱이 그렇게 살지 않습니까? 그의 외삼촌 라반을 만났을 때 라반은 야곱보다 더한 사람이거든요. 야곱보다 훨씬 더한 사람인데 그 라반과 할 때, 라반과 경쟁할 때 자기 지혜를 사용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믿습니다. 하나님께 구하고 하나님께서 하라는 대로 순종하며 살아가는 겁니다. 무슨 말입니까? 야곱이 하나님을 만난 다음에 이제 내가 내 뜻대로 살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대로 살겠습니다 하고 하나님 앞에 자기의 삶을 내려놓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clears throat> 야곱이 하나님을 모를 때는 자기 지혜를 가지고 살았지만 하나님을 만난 다음부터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이런 삶을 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모를 때는 우리 마음대로 살 수 있습니다. 내가 주인 되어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을 만난 다음부터는 우리가 이 고백을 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대로 내가 순종하며 살겠습니다. 내 삶을 인도해 주십시오. 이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야곱이 <clears throat> 그 힘든 그 광야 도망자의 삶에서 하나님 만나죠. 그리고 하나님의 약속을 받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겠다고 다짐하고 가는 것입니다. 우리도, 저와 여러분도 이런 경험이 있고 이런 고백 가운데 살아가시는 그런 귀한 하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야곱처럼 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만나게 해주시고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살기로 다짐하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가운데 아직도 하나님 만나지 못한 사람이 있다면 주님 만나 주시옵소서. 또 하나님을 만난 경험이 있다면 이제 더 이상은 내가 인생의 주인 되지 않고 하나님을 주인 삼고 사는 주의 백성들이 되게 축복하여 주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